명의와 함께하는 휴앤락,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 자리에는 어, 좋은문화병원 유방암센터 유동원 소장님을 모시고 유방암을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소장님 반갑습니다. 예.
네.
소장님, 저 주변에 그 유방암 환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현재 유방암 이 여성암 발병률 그 일 위에 올려 있고 예, 예. 한 이십 년 동안에 뭐 유방암 발병률이 한 네 배 이상 그 증가했다, 뭐 이런 예. 통계도 있던데 예, 예. 여기에 대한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여성 유방암의 빈도는 오십 대 되면 오십 명 중에 한 명, 육십 대 되면 스물다섯 명 중에 한 명, 칠십 대가 되면은 열 명 중에 한 명, 이런 식으로 나이에 따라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추세를 감안하면 어, 평균 육 퍼센트 정도의 유방암 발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만인 경우에 그 유방암이 걸릴 확률이 좀 많더라. 예. 뭐 여기에 대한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비만이라는 인자는 여성 호르몬 균형을, 어, 깨트리는 중요한 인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여성 호르몬의 균형, 밸런스가 깨어지면은, 어, 유방 조직이, 어, 증식할 수 있는 위험성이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어, 비만이라는 그 인자가 끼어들게 되면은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상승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십 대인데 비만이다 이래 되면은 이게 서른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생깁니다.
출산력이 없고 예, 예. 이제 수유한 과거력이 없으면은 이제 유방암 위험이 좀 높아진다. 예. 뭐 여기에 대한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출산력이라는 것은 유방이, 어, 그나마 좀 쉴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어, 유방은 어떻게 보면, 어, 생리 주기에 의해서 부풀었다가 줄었다가 하는 반복적인, 어, 일을 계속합니다. 이런 반복적인 일이 유방에 스트레스를 주는 거죠. 그러면 임신이라는 이벤트가 유방에 있어서 열 달 동안 이 사이클을 없애는, 어, 그렇기 때문에 유방암에 대한 예방 효과가 있다. 아, 그렇게 되고 수유를 하게 되면 유방이 성숙하게 됩니다. 그 유방의 성숙 단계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까지 있다 봅니다. 그러면 사 단계까지 이게, 어, 수유를 하게 되면 성숙하게 됩니다. 성숙한 유방은 환경에 덜 민감합니다. 그래서, 어, 나이를 불문하고 수유, 어, 일찍 결혼하고 아기를 놓고 수유를 하게 되면 어떻게 보면은 유방암에 대해서, 어, 예방하는 그러한 효과가 네 배 정도 올라가게 되는 그러한, 어, 효과가 나타납니다. 예.
본격적으로 유방암 치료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소장님, 저 유방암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좀 유방암 저, 저 유형, 타입에 대한 것들을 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어, 유방암에는 좀 크게 좀 어떤 어떤 타입이 있다고 좀 설명을 하십니까?
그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첫 번째 제일 많은 것은 여성 호르몬 수용체가 과증식되거나 이 변이가 된 거. 보통 A형이라 부르는 E형이 한 칠십 퍼센트가 E형입니다. 어, 두 번째는 사람 표피성장인자 수용체라 이런 그 좀 긴 이름이지만은 여기에 변이 또는 과증식이 오는 H형, H형이 두 번째로 제일 많고, 요 두 개가 합쳐진 거, 이거를 B형이라 합니다. 아, 그런 게 많고, 그 다음에는 어, 우리가 안젤리나 졸리라는 배우를 통해서 알려지게 된 이 유전자의 변이에 의해서 생기는 유전 유방암이 또 그 다음을 잇고 있고, 그럼 최근에 이제 면역형이라 해서 면역이 잘 작동하지 않는 거죠. 어, 암에 대한 면역이 조금 둔감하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암에 대한 면역이 둔감한 이런 원인으로 유방암이 오는 경우, 그래서 현재 다섯 가지로 현재 분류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유방암 그 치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통적으로 이제 암을 치료하는 뭐 세 가지 방법이 흔히 이제 뭐 수술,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뭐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이제 꼽지 않습니까? 한데 이제 최근에는 좀 더 치료 방법이 좀 세분화되고 또 이제 첨단화되면서 뭐 표적 치료제, 면역 치료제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끊임없이 이제 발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수술 전후로 좀 다라, 다양한 그 치료법들이 이제 시도되고 있는데, 어, 대표적으로는 수술 전에 항암제와 표적 치료제를 병용해서 처방하는 병용요법들이 이제 또 이제 나오고 있는데, 선항암은 어떨 때, 어, 시도를 합니까?
유방암이 이 기 이상, 어, 진행성 유방암 또는 수술이 불가능한 유방암, 이런 경우는, 어, 선항암이라는 대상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 기 이상이 되는데, 어, 유방암 원인이 헐투인 경우, 어, 항암제와 표적치료약을 같이 쓰게 되면 완전 관해라 해서 암이 다 녹아버리는 거죠. 생존율이 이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 향상된다. 이렇기 때문에 많은 시도가 되고 있고, 이걸로 인해서 환자들에게 이득이 생기고 있습니다. 삼중음성으로 놓은 환자들도 삼중음성에 잘 듣는 항암제를 쓰게 되면 완전 관해가 유도된다. 이렇게 이제, 어, 보고되고 있고, 이 선항암은 어떻게 보면 면역치료제와 유전자 치료약을 같이 쓰게 되면 더 이제 치료 효과가 올라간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완전 관해가 되면은 생존율이 이제 이 내지 오 퍼센트 정도 좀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내지 오 퍼센트면은 뭐 썩 높은 수치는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에서 오 퍼센트가 통계적 의미이기 때문에 이 수치에서 주는 효과는 좀 작아 보이지만, 어, 전체적으로 환자들이, 어, 이, 얻을 수 있는 생존율의 향상은 일 년 정도 더, 어, 연장된다. 어, 많게는 한 이 년 정도 더 연장된다. 이렇게, 어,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선항암은, 어, 환자분이 선택하는 치료지 필수 치료는 아닙니다, 사실.
선항암 요거 갖고 이제 효, 누릴 수 있는 효과가 이제 오 퍼센트까지도 되니까 뭐 그냥 뭐 검토할 만하다 이런 뜻이다, 그죠?
선항암의 가장 큰 부작용은, 어, 암이 전이가 돼버리는 거죠. 수술을 안 하고 선항암을 내가 했는데 항암약이 안 맞는 거죠. 보통 선항암 기간이 육 개월 정도니까 그래 되면 암이 더 커버리거든요. 그러면 이게 진행성으로 나오게 되고, 그러면 생존율이 이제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수술을 하면 그냥 자기 명대로 사실은 이제 치료에 의해서 살아갈 수 있는데, 이 선항암을 하게 되면은, 어, 그런 부작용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암의 기수도 중요하고 원인도 중요하고 약제도 중요하고 중간중간에 이 약이 듣는지 안 듣는지를 잘 관찰해야 되고 그에 대해서 민첩하게 행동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요구되는 거죠.
어, 선생님, 저 유방암 치료에서 가장 핵심이 이제 그 수술이지 않습니까? 네. 수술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중요한 요인이 뭐라고 좀 뭐 생각하십니까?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안전마진입니다. 암이 없는 고영역까지 수술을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인자입니다. 어, 안전마진이라 하면 암세포가 보이지 않는 영역을 표현하는데 이게 최소 일 밀리미터를 확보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수술을 해보면 일 밀리미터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충분히 좀 넉넉하게 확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안전한데 단점은 뭐냐? 모양이, 어, 좀 많이 왜곡된다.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적절하게 모양이 왜곡이 안 올 수는 없고, 어, 최소한 오는 영역에서 안전마진이 확실하게 확보되는 영역, 이 영역이 우리가 수술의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소장님, 저 수술방에서 유방암 이제 수술을 하는 경우에 뭐 샴푸 냄새가 난다, 좀 향긋한 냄새가 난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무슨 이야기입니까?
향긋한 냄새는 처음 듣는 <laughs> 것 같고, 일단 샴푸 냄새도 좀 처음 듣는 것 같고, 간혹 그 땀샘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경우 이 땀샘이 전기소작기에 의해서, 어, 분비물이 타면서 나는 냄새, 그런 냄새는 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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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방암 치료 단계와 전략을 조금 쉽게 설명해 주신다면요.
지금 현재, 어, 이해를 돕고자 치료를 노선도로 표현하였습니다. 지하철 노선도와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술전 항암 표적역을 지나면 수술역이 나오고, 이 수술역을 지나면은, 어, 항암제역이 나옵니다. 항암제역을 지나면은, 어, 방사선역이 나오고, 방사선역을 지나면은 항호르몬역, 그 다음엔 표적역이 나옵니다. 이게 일 호선이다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어, 일 호선을 우리가 타고 가는 이러한 유방암은 흔히, 어, 재발되기 전, 어, 초기 유방암, 진행성 유방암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이 기 이상, 삼 기 이상 요 유방암은 술전 항암 표적역을 거쳐가야 되죠. 이 역을 거쳐서 수술역으로 가면은, 어, 수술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백 퍼센트 수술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내가 짊어지고 있던 백 퍼센트의 암세포 중에서, 어, 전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수술로 인해서 없어집니다. 그래서, 어, 칠십 퍼센트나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암세포를 들고 항암제역으로 갑니다. 이 항암제역을 가면 이 항암제역에서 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암세포를 감소시킵니다. 그러면 현재 항암제역을 지나고 나면은 지금 백 퍼센트, 어, 그 암세포 중에서 한 오십 퍼센트 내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암세포가 남습니다. 사십 퍼센트 정도의 암세포를 가지고 방사선역으로 가면은 방사선역에서 또 여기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경감시켜 줍니다. 그러면 일 기 유방암의 경우에는 현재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암세포가 남게 되죠. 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암세포가 재발과 관련됩니다. 그럼 이 재발률을 낮추기 위해서 다음 역이 항호르몬 역이거든요. 이 항호르몬 역을 잘, 어, 지나가서 우리가 치료의 골이라고 할 수 있죠. 이거는 바로 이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암이라는 거는 영 퍼센트는 없습니다. 결국 백 퍼센트의 암을 짊어지고 이 일 호선, 어, 역을 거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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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쳐서 결국 우리가 이 퍼센트라고 하는 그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하나의 과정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항암 치료를 요즘은 하지 않는 경우도 있던데 항암을 할 것인지 하지 않을 것인지 좀 어떻게 좀 판단을 합니까?
네. 네. 일기 유방암의 경우에는 유방암으로서 수술력을 거치고 나면은 육십 퍼센트 정도의 암세포가 없어집니다. 수술력을 거치고 나서 남은 암세포가 한 사십 퍼센트 이하인 거죠. 이런 일기 유방암의 경우에는 항, 방사선 치료역과 항호르몬 치료역을 거치면 십 퍼센트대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굳이 항암역을 가가지고 부작용을 감수하면서 위험성을 감수 안 해도 십 퍼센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일기 유방암인데 A형이고 유전자가 괜찮은 이러한 유방암은 현재 항암역을 거치지 않고 바로 방사선역으로 가고, 방사선역을 거치면은 항호르몬역으로 가서 우리의 목적인 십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방사선 치료를 할 것인지 좀 안 할 것인지는 또 어떻게 결정합니까?
방사선 치료는 어, 부분절제술입니다. 음, 유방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남아있는 어, 부분절제술인 경우 우리가 잔존 유방의 재발률을 낮추기 위해서 방사선 치료를 꼭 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부분절제술이 가장 큰 어, 고려 대상이고요. 유방암이 삼 기, 사 기 어, 진행성 유방암이죠. 이런 경우는 부분이든 전절제든 상관없이 어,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방사선 치료의 indication은 어, 부분절제술과 삼 기, 사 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항호르몬 치료는 이제 어떤 경우에 하게 됩니까?
조직검사에서 이분의 유방암 원인이 여성 호르몬 수용체 과증식 또는 음, 변이다, 이렇게 나오는 A형의 경우에는 항호르몬 치료를 해서 한 팔 퍼센트 정도의 유방암 재발률 감소 효과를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나와, 나와 있습니다.
어, 소장님, 저 할리우드 여배우 저 안젤리나 졸리 같은 경우는 유전자 돌연변이가 이제 확인돼서 자신의 유방을 그 사전 절제한 그런 케이스 아닙니까? 이런 유전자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입니까?
브라카라는 유전자가 있습니다. 이 브라카라는 유전자는 우리 몸에 암이 안 생기도록 하는 유전자입니다. 이 브라카 유전자가 변이 또는 고장이 난 거죠. 이러면 암 억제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유방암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유방암의 원인이 브라카 유전자가 변이됐다, 이렇게 놓으면 어, 유전자 치료의 대상자가 됩니다. 어, 유전자 치료는 현재 어, 경구용 약, 약과 어, 정맥용 어, 주사제를 통해서 주입하고 있습니다.
어, 이상으로 유동원 소장님과 유방암 치료에 대한 이야기를 어, 나눠봤습니다. 네. 그 소장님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